야, 저 녀석들 다 자고 있잖아. 에이, 나 혼자 모험이나 떠나야겠다. 점프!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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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이 녀석! 찌르기, 전국 찌르기. 눈 찌르기! 또. 눈 찔렀다. 에이 녀석! 감히 날 죽이려? 똥꼬가 어디지? 야. 사실 얜 여자였다 한다. 변태다 너. 사실 남자야 얜. 거짓말하는 거야. 남자입니다. 당주기에 그렇게 나오지? 봐봐! 강아지에서 본 장면. 제이에서 본 장면. 빙꼭! 난 죽지 않아. 나랑 같이 갈래? 뭔 소리 하는 거야? 너의 눈을 찔러주마. 진짜 눈 찌름. 빨리 이 녀석아. 그렇다면 칼만 꽂아주지. 강력한 상대야. 또 친구를 불러와야 돼. 아, 네, 하잖아. 난 여기서 자고 있을 테니까 졸려 너무. 그래서 손오공 네가 갔다 와. 에이, 뭔 소리야. 무슨 뭔데? 엄청 못생긴 애. 팍! 꾹! 손오공 여이봉 길이 짤피기. 팍! 꾹! 에이, 이 녀석도 강하잖아. 꾹!
야, 그럼 여의봉만 날려주지. 이마에 정확히 인중에 꽂아줄게. 정확한 인중이야. 잉퐁. 끝! 노! 대, 어, 크. 너무하구나. 친구를 불러와야겠어. 네, 천룡이다. 내가 바로 천룡. 난 새로 등장한 캐릭터지. 오늘 처음 등장했다고. 난 손오공의 친구지. 뻥! 드디어 내가 활약을 펼쳤구나.